실버보드게임지도사 자격증. 이제 한국자격평가진흥원에서 무료로 공부하세요. 취업 때문에 스펙업이 고민이신 분, 경력 단절로 고민이신 주부님들, 노후 대비로 고민이신 분, 자존감을 올리고 싶은 분, 이런 고민이 있다면 가장 확실한 해결책입니다. 실버보드게임지도사 자격증. 자주 묻는 질문은 무엇이 있을까요? 직장생활, 육아 등으로 시간 내기가 어려운가요? 많은 분들이 자격증 취득에 어려움을 겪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시간입니다. 실버보드게임지도사 자격증은 실습 없이 온라인 교육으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원비 교육비가 너무 비싸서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나요? 한국자격평가진흥원에서는 누구나 조건 없이 교육비, 교재비, 응시비까지 전액 지원되어 무료로 공부가 가능합니다. 기출문제 또한 무료로 제공되니 경제적 부담 없이 교육받으세요. 합격할 수 있을지 걱정인가요? 개인 역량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전 연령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합격을 합니다. 또한 재응시 비용이 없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세요. 병원 동행 매니저, 심리상담사, 방과 후 지도사, 공예 노인복지 등 구십 종 이상의 다양한 자격증 교육을 전액 지원하여 무료로 교육합니다. 많은 분들이 합격으로 증명하는 믿을 수 있는 정식 자격증, 영원으로 공부하는 자격증. 이제 도전하세요. 한국자격평가진흥원 주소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습니다.